안녕하세요. 마루TV 채널을 운영하는 송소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제가 사실 중개업을 한지 지금 한 6년 차 7년 이렇게 되어 가는데 제가 한 자리에서 계속 했습니다. 했는데 저희 건물 위에가 원래는 호텔이었어요. 호텔이었는데 코로나 때 반짝 조금 하다가 호텔에서 이제 영업을 그만하게 되면서 위에가 지금 최근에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됐거든요. 그리고는 이제 분양이 지지부진하다가 드디어 분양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또 저희 건물 바로 위에 있는데 저희 사무실 안 그래도 위에 물건이 <laughs> 없다 보니까 쉽지 않았는데 빨리 분양이 또 됐으면 하는 바람에 자 빨리 한번 여기 보여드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찾아와서 상담 한 번이라도 받아보시라고 제가 요 영상 찍게 됐습니다. 일단 오피스텔이고 제가 여러 개 아마 지금부터 이 영상부터 시작해서 여러 개가 올라갈 것 같은데 차례차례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을 딱 들어오셔가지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있고 뭐 따로 아직 장이 짜져 있진 않는데 나중에 만약에 분양을 받으시게 되면은 협의를 통해 가지고 저기 장을 짜 넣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안방, 거실, 주방, 방 하나, 이쪽에 방 하나, 그리고 이쪽으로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욕조는 없고 이렇게 돼 있는데 좀 상당히 공간이 널널한 편입니다. 일반 우리 신축 84보다는 확실히 공간이 널널한 느낌이에요. 여기 아마 전용 평수가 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 30평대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작은 방도 뭐 수납 공간 있고 이쪽으로도 수납 공간 있고 그리고 창이 저렇게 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하나 들어와 있고요. 이 영상이라서 느껴지실지는 모르겠는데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거의 뭐 한 3.5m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요 타입이 있던 여기가 그 복층이었어요. 호텔 복층 구조의 그 호실이었는데 이제 그 호실들을 터가지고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넓습니다. 30평대인데 정말 넓게 느껴집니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 들어와 있는 이런 뭐 냉장고 같은 거는 다 기본 옵션으로 넣어 드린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 인덕션부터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세탁기 넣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이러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총 4대입니다. 4대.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향은 남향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호실은 호실이 매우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제가 아마 영상 한 4-5개씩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한 최소 두세 개는 촬영을 할 건데 생각보다 이 호실이 다양하게 있어갖고 이쪽은 이제 또 복층이지만은 또 위쪽으로 가면 또 비슷한 타입인데 복층은 아니고 그런 것도 있죠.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안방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 생각보다 이 공간이 넓습니다. 넓어가지고 저쪽에는 뭐 수납하시면 충분히 많은 옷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안방 화장실, 뭐 여기도 똑같이 뭐 욕조는 따로 없네요. 다른 타입 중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는 타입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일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뭐 분양을 시작을 하는 단계라 가지고 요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타입별로 다 가격이 다 상이하고, 그래서 제가 뭐 대충을 가격대를 설명을 드리면은 10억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서 제시하는 조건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은 계약금 10%를 걸고, 그리고는 이제 2년 뒤에 분양을 받으실지 결정을 하시는 그런 지금 계약 조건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해운대 쪽에 사무실을 사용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거주를 생각 중이신데 이 정도 넓이에 주거 공간 필요하시고 뭐 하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괜찮은 옵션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계약금 10%를 걸고 이제 거의 뭐 전세 개념으로 계시다가 나중에 이제 분양을 받으실 거면은 분양을 받으시면 되고, 그게 아니면은 이제 퇴실을 하실 때 그 계신 날짜만큼 월세만큼을 제하고 이제 계약금을 어떻게 보면 보증금 개념이 되겠죠. 돌려받는 뭐 요런 그 조건을 제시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들어보니까 만약에 해운대 쪽에서 뭐 사무실을 좀 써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해운대에서 잠시 1, 2년 거주를 2년 정도 거주를 하셔야 되는 분들 입장에서는 매우 괜찮은 또 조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방 3개 거실 하나, 층고가 아주 높은 타입. 요 타입은 뭐 저층밖에 없습니다. 6층까지가 요런 타입이 있는데 저층밖에 없는 타입이라 가지고 층고가 매우 높다는 어떤 메리트가 있습니다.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사무실로 내방하셔가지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길 권고드립니다. 일단 저희 사무실 건물인 더타임 오피스텔 한번 지금 DP 돼 있는 타입입니다. 여기 디스플레이 돼 있는 타입인데 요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뭐 다른 타입 아마 보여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